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텐트라입니다. 네, 오늘은 다시 돌아온 원피스 대결 새로운 맵에서 합니다. 제가 이번 맵에 네, 쇼츠까지 올려서 네, 했는데 소개를 했어요. 일단은 자, 요즘 조회수가 상당히 많이 늘고 있는데 네, 감사합니다. 네, 구독자도 어제 생방송도 했는데 많이는 안 했어요. 그냥 네, 그냥 잠깐 테스트한 거여서 네, 안 오셔도 됐긴 했었는데 안 와가지고 조금 네, 실망. <clears throat> 네, 이번 맵 일단 지금 진짜 소개드릴게요. 제가 그때 10개라고 했는데 진짜 딱 10개야. 와, <laughs> 이게 찍신인가. 자, 그래가지고 일단 소개 이동이 있습니다. 이동. 네, 일단 이동이 5개 있죠? 여긴 열매 맵들이에요, 싹 다. 네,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빠른 속도 좋아하시니까. 나 기본템 빨리 챙겼고요, 저희도. 네, 일단은 뭐 특수능력 보시면 알아요. 그냥 좋은 거 있고 안 좋은 거는 많이 없어요. 네, 조로가 좋긴 하더라고요. 네, 바로 열매부터 하죠. 일단 보시면 많이 알 겁니다. 그리고 제가 다양한 대결을 준비했었는데 다양한 대결이 너무 조회수가 잘 안 나와가지고 네. 이제 갑자기 다시 네, 100키가 찍었긴 했지만 다음 원피스 다음 대항한 대결 네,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왜냐면 키칼편입니다. 키칼편이니까 조회수 많이 나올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 빗빌이 있었네. 아, 여기 4번이 특수능력 진짜 많이 나옵니다. 네, 네, 정은판같이 못하는 초보. 네, 이거 기발하면 그냥 네, 넘지 말라는 거예요. 넘지 말라고. 네, 자, 뭐 장애입니다. 네, 시작. 신맵에서 제가 이건 야 뭐야, 왜 데미지 달아? 아니 이거 쓰레 못 잘못 봤지, 잘못. 잘못 봤고. 제발 죽지 마라. 진짜 제발 죽지 마라. 뭐하나 저거 진짜. 야, 개그 하나? 다시. 아, 나 공격 하나도 못했어. 이거 하면 이거 기회 줄게요. 야, 진짜 똥같은 짓 하긴 하면 바로 그냥 아웃이야 이번에. 아까 말 취소, 장애 취소. 네, 어떻게 쟤도 아까 장애했기 때문에 아깐 아니지. 영상. 좋. 네, 쟤도 장애한 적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이거 장애 안 할게요. 네, 어차피 못 지켜 이거. 내 생각에. 오.
비겁하네요, 근데 하지 마세요. 네. 쟤도 있어요. 와, 오케이, 그렇지. 이거냐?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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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승리. Come on. 오케이, come on. 나는 4번. 나와. 나와. 연속이면 안 된다, 이 자식아. <laughs> 어디 특수능력만 노리려고. 여기 특수능력 4번이 특수능력이 진짜 많아가지고 그런 거예요. 나 특수능력만 가져왔는데 어차피 나 특수능력 안 나왔어. 카타쿠리 또 나왔네. 카타쿠리 또 나왔어. 아이고. <laughs> 나 썸네일 계속 쓴 것만 나오네. 나 썸네일 생각도 많이 해야 되는데. 그리고 규칙 많이 맞다. 그리고 몇 판 몇 승인지 알려줬구나. 5판 3승이에요, 여러분들. 아, 여기 이건 이거 그냥 아오키지 능력으로 만드는 거야. 시작. 쟤 이겼다. 찹쌀떡. 깔깔깔깔깔깔깔. 이번에야말로 쓰겠습니다, 여러분들. 깔깔깔깔깔. 2승째. 2승째. 2승. 오케이, 드디어 쓰네. 톡. 그렇지. 아, 이지하네. 너무 재밌지. 3번. 와! 와! 드디어 우리 영상 최초인가? 맞나? 우리 영상 최초로 능력 2개? 드디어? 나는 4번. 전 4번 하겠습니다. 호있다. 와, 미쳤다. 와, 뭉게뭉게다. 어차피 못 이겨. 어차피 못 이겨. 화이트 스네이크. 콕. 블랙호호. 아, 살려주세요. Levitation. 찹쌀떡. 어? 여러분, 찹쌀떡이 왜 나와요? 어?
2대1 졌어요, 제가. 이걸 진우, 이건 내가 이기는 건데. 아, 뭐씨, 나 왜 다른, 나 뭐 하는 거야, 나 진짜. 이번엔 4번. 이번엔 내가 특수능력 해야지. 특수능력 한 번도 안 해봐서. 아, 좀 특수능력 좀 해보자. 아, 특수능력이 안 나와. 뭐 어쩔 수 없지. 쟤 팩이야? 팩 능력인가 보다. 팩이 진짜 좋은 건 아닌데. 아, 근데 좋긴 해. 뭔 말이야. <laughs> 네, 아무튼, 네, 적었으면 피해 강화 2 걸립니다. 아, 용변신! 뭔지 모르겠다. 천둥! 오, 요, 아! 야, 나 걸렸. 천둥. 아. 슈, 쭈, 쭈, 하하하하. 이것이 카이도우다. 야, 왔냐? 왔냐고? 왔냐고? Come on. 자, 여러분들 재밌게 하셨는지 잘 모르겠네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재밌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유바.